오늘 우당탕탕 영어교실 63강 여러분 제목은 이건 제 얘기거든요. 임계점이 넘어가면은 이렇게 편해집니다. 제가 최근에 진짜 확실히 이게 느껴져요. 임계점이 넘어갔다는 게, 그러니까 저도 이런 날이 왔으면 좋겠다, 이런 날이 왔으면 좋겠다고 열심히 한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목표를 두고 이렇게 다가갈 때 생각보다 목표에 다가가는 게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우리가 인내심을 갖고 정말 퓨처 셀프를 믿고 쭉 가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있어요. 되돌아보면은 나는 다가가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나도 모르게, 김재우 선생님도 인강에서 똑같은 얘기 한 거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그렇죠? 어느 날 나도 모르게 이렇게 넘은 경우가 많아요. 특히 언어 공부는. 제가 요즘 그 한 단계를 넘어섰어요. 어떤 일이냐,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제가 지난번에도 살짝 말씀드렸는데 제가 이제 consuming 작업을 뭐 여러 가지로 합니다. 사실 저는 다큐멘터리 위주로 했었거든요. 저는 다큐멘터리를 워낙 좋아해서. 근데 다큐멘터리가 언어 공부에 안 좋은 점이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은 말이 너무 정확하고 느려요. 근데 미국 드라마나 뭐 여러분들이 그냥 인터뷰 이런 걸 보면은 말이 굉장히 빠르고 말이 또 정확하지도 않아요. 다큐멘터리는 스크립트를 읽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굉장히 정확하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듣기가 수월해요. 근데 이제 미드 이런 걸로 넘어가면은 이제 비유적 표현도 많고 농담도 많고 맥락을 모르면 못 알아듣는 것도 있고 해서 어떤 걸로 할까 하다가 프렌즈가 10년 이미 에피소드가 끝난 게 있기 때문에 아, 이게 양이 충분하다. 200, 그러니까 시즌이 10개고 에피소드가 240개인가 정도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되게 좋은 게 한 에피소드가 20분 정도여서 굉장히 짧아요. 이거다. 심지어 재밌는 부분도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 이게 임계점이 넘어가니까, 저는 김재우 선생님 인강 들어서 진짜 임계점 이게 넘어가고 있는 거거든요. 확실히 어느 부분은 넘겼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할 거냐. 지금은 워밍업 단계로 consuming을 하고 있고, 내년에는 여러분 지금 제가 좀 해야 될 일이 많고 요거 다 끝낸 다음에 내년에는 시간이 나는 날은 오전 1시간, 오후 1시간 정말 집중해서 미국 드라마를 볼 거예요. 근데 프렌즈를 볼 거거든요. 그냥 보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보냐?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냥 자막 없이 그냥 원어민처럼 보는 거예요. 이게 임계점이 안 넘어간 분들은 생각보다 어려워요. 그 다음에 의미가 없는 경우도 많아요. 뭐 계속 들으면 들릴 것 같은데 성인은 여러분 안 들립니다. 여러분이 단어를 알아야 들리고요. 단어의 뜻을 모르고 그 단어가 뭔지 모르면은 계속 그냥 소리예요. 그냥 소리예요. 소리. 언어가 아니라. 그 다음에 패턴을 많이 알면 많이 알수록 무조건 유리해요. 그 다음에 consuming을 하면은 그냥 쭉쭉 나갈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그 단계거든요. 그러니까 프렌즈를 자막 없이 보면은 적게 알아듣는 시즌은 좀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 60%, 많이 알아듣는 시즌은 75%에서 80%까지 알아들어요. 아, 이거 너무 재밌어요. 그러니까 드라마를 그냥 자막 없이 그대로 그냥 즐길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얼마나 솔직히 완전 개꿀이잖아요. 그렇죠? 그냥 미드 내가 재밌어서도 보는데 와, 이게 그냥 영어 공부 플러스 재밌는 거 보니까 이렇게 좋은 게 없어요. 그 대신 여러분 집중해서 봐야 돼요. 굉장히 의식적으로. 그 다음에 좀 궁금한 부분들은 이렇게 되감기 눌러서 다시 듣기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봐요? 20분 봤잖아요. 그 다음에는 그거예요. 이 과정에서 여러분 정말로 궁금하지 않는 이상은 사전을 찾아볼 필요도 없고, 뭐 이렇게 너무 이렇게 뭐였는지 직접 확인할 필요가 없어요. 왜? 우린 다음에 영어 자막으로 보니까요. 저는. 그 다음 20분은 영어 자막으로 쭉 봐요. 아, 그러면은 안 들렸던 게 확인이 쫙 돼요. 그러면서 거기서 10에서 20%가 확 이제 리스닝 어떤 뭐랄까 흡수 능력이 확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이제 한글 자막으로 보는 거예요. 그때는 여러분 한글 자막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소리에 집중해서 보셔야 돼요. 그러면서 아, 이렇게 번역을 하셨구나. 완전 1대1 매칭이 어림도 없구나. 이거는 심지어 좀 이상한데 그런 것도 많이 발견하실 거예요. 이거 이상한데? 번역이 이게 맞나? 그런 부분들이 한 10에서 20%는 있어요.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왜? 언어라는 게 1대1 매칭이 안 되기 때문에 미니멈 10%는 있는 것 같아요. 또 각자마다 느끼는 게 다른 거니까. 이렇게 하면 여러분 1시간이에요. 아, 근데 이게 어느 정도로 지금 재밌냐면은, 그러니까 업무를 해야 될 거 하고 해야 될 게 있으니까 남는 시간에 저는 지금 그걸 보고 있거든요. 이 남는 시간이 너무 기다려져요. 딴 거 예전에 저도 유튜브 보면서 축구도 보고 뭐죠? 그 다음에 뭐 가끔 뭐 무한도전 이렇게 클립도 올라오면 그 재밌으니까 옛날 것도 보면서 밥도 먹고 그랬는데, 이제는 그냥 남는 시간에 무조건 프렌즈예요. 왜냐면 프렌즈에서 저는 그렇게 솔직히 웃기진 않거든요. 근데 웃긴 장면이 진짜 있더라고요. 웃겨요. 하하 이렇게 나와요. 웃겨요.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뭐라 그럴까? 그 프렌즈가 이제 20년 넘은 거거든요. 20년이 뭐야. 거의 30년 시즌, 첫 번째 시즌은 거의 30년 됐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걸 수도 있는데 뭔가 따뜻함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이제 완전히 디지털 시대에 사니까 다 매트릭스 속에서 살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다 이 인터넷상에서 스마트폰 상에 진짜 어떻게 보면 갇혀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 프렌즈를 보면서 뭔가 아날로그의 맛, 뭔가 아무튼 엄청 이 따뜻함이 느껴져서 저는 웃긴 거보다 냉정하게 왜 프렌즈를 보는 게 너무 행복하냐면은 따뜻해요. 그냥 뭔가 따뜻해요, 드라마가. 그리고 그냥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어떻게 된다? 임계점이 넘어가면은 이렇게 편해집니다. 여러분들도 이 악물고 임계점 넘기셔야 돼요. 첫 번째는 뭐 해야 돼요? 김재우 선생님 인강을 완전히 씹어 먹어야 돼요. 책 씹어 먹는 것도 좋아요. 근데 인강의 예문이 최소 3배에서 많게는 5배 더 있다니까요. 부분 부분 다 다른데, 그 다음에 인강을 들어야 비로소 책을 여러분이 제대로 이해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여러분이 책을 공부하면서 설명 있고 뜻이 있으니까 어 알아. 그런데 아는 게 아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인강 들어본 분들만 알고, 저도 여러분 책만 봐야지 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이걸 보고 와, 이거 진짜 미쳤다. 방금도 하나 들었거든요. 그냥 미쳤다. 예술이다. 이 말밖에 안 나요. 우리 후기 하나 같이 볼까요?
전진선님께서 김재우 쌤 인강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매듭짓는 1인입니다. 이제껏 영어 공부하는 다른 강의로 하루에 한 과씩 감정을 실어 스피킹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너무 좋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김재우 쌤 인강에서 이것도 얘기를 해줘요. 그러니까 영어 잘하는 사람 보면 어떤 특징이 있냐, 그러니까 감정을 거기에 잘 싣는다. 그냥 다 캐치하신 거예요. 감사합니다. 우리나라 영어 교육 역사에 남으실 정도로 훌륭한 강의라고 생각하고 만족하고 있습니다. 대박이잖아요, 여러분. 그다음에 연달아 달린 거예요. 양수경 TV님, 행복충전소님께서 인강 수강하고 완전 만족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재우 쌤, 좋은 강의를 인터넷으로 들을 수 있다니 참으로 들을 때마다 감동이래요. 저는 인강에 이런 후기가 진짜 달린 게 과연 있을까 정도예요. 근데 이건 들어본 사람만이 알아요. 그 다음에 다 공감하고 다 뭐랄까 동질감을 느껴요. 제가 클립 하나 갖고 왔거든요. 이건 오늘은 63강인데 이건 62강 클립인데 여러분 한번 3, 4분만 들어보세요.
보시니까 대표 문장이 No wonder you look so refreshed라고 되어 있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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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배속이 됐네. 2배속으로 잠깐 다시만요. 제가 1배속으로 바꿀게요.
Day 62 No wonder를 이용해서 판단의 근거 말하기 학습해 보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니까 대표 문장이 No wonder you look so refreshed라고 되어 있는데 어떤 상황일까요? 어떤 분이 해외여행이나 휴가를 다녀온 모양이에요. 그래서 휴가 갔다 왔잖아, 이번에 발리에. 이러니까 아, 그래가지고 네가 기분이 되게 상쾌해 보이고 refresh돼 보이는구나 하는 거죠. 그럼 no wonder는 어떤 말입니까? 아, 그래서 그렇구나. 뭐 이런 느낌이거든요.
네.
아, 그래서 그렇구나. No wonder. 맞죠? 그러면 여기서 어려운 질문이 하나 생기는데
예술입니다 이제.
예문 두 개를 보고 이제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No wonder를 쓴 대표적인 문장 두 개가 제가 만든 것이 아니고요. 미드에서 나온 문장을 발췌 한번 해봤거든요. No wonder they hate you 이러면 이게 바로 에밀리라는 그 드라마에서 나온 문장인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 싫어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한 거고요. 그 다음에 No wonder nobody wanted to marry you는 정말 좀 이 문장 보면 좀 이상하지만 다른 드라마에서 어떤 여성분에게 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도 너랑 결혼하자고 하는 사람이 없지. 그래서 아무도 당신과 결혼하고 싶어 하지 않는 거야. 이런 느낌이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무슨 질문을 드리고 싶으냐.
아, 여기가 진짜 예술이에요.
참 오늘 좀 어려운 수업이 될 것 같습니다. 자, no wonder versus 그 다음에 that's why.
That's why.
자, 이 두 개가 저는 옛날부터 궁금했어요.
오, 궁금하셨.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똑같은 말 아닌가요? No wonder and that's why. 어떻게 보세요, 여러분?
그러니까 뭐하다? That's why도 그러니까 뭐하다예요. 그냥. 그럼 뭐가 다르냐 이거예요. 그럼 막 섞어서 되느냐? 안 되거든요. 되는 경우도 있지만 80%는 안 되거든. 자, no wonder는 요 그냥.
제가 여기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러분, 김재우 선생님 우리를 이해시키고 싶으니까 뭔가 이렇게 좀 구분을 져주시거든요. 근데 언어라는 거는 여러분 분명히 교집합이 있기 때문에 100% 구분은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거를 학습, 우리 너무 초보자고 우리는 명확하게 이해되니까 이렇게 구분을 해주시는데 그게 안 되는 경우도 있다는 것도 감안하고 들으셔야 돼요. 왜? 나는 이럴 때 외국인 쓰는 거 들었는데 그럴 수도 있는 게 맞아요. 여러분이 본 게 맞으실 거예요. 아셨죠? 다시 강의 속으로 뾰로롱.
그냥. 그럼 뭐가 다르냐 이거예요. 그럼 막 섞어서 되느냐? 안 되거든요. 되는 경우도 있지만 80%는 안 되거든.
80%라 그러시잖아요. 그렇죠?
자, no wonder는 자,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까? 참 어렵네요. 저도 한국말로 하기가. 상대의 말에 반응하거나 맞장구 치는 느낌이 들어요. 반응. 근데 that explains why는 논리적으로 이해하는 느낌이 들어요. No wonder는 감정적이나 감성적으로 들리는 말이에요. That explains why라든지 that's why는 논리적 이해를 얘기하는 거라고요. 이해 좀 되세요?
네, 전 돼요.
야, 어려워요. 이거는 아무리 인강이라도 제가 시간을 좀 끌면서 길게 설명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사명감.
그리고 또 하나, no wonder는 어떤 느낌일 때 많이 쓰면 좀 비꼴 때, 비꼴 때 많이 씁니다. No wonder를.
네.
야, 그러니까 다 싫어하는 거지, 너. 그러니까 아무도 너랑 결혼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없지. 이런 비꼬는 느낌도 많이 있다. 어떻게 정리가 좀 되세요?
네.
No wonder라고 하는 것은 이유가 명백하고 분명하고 상대의 말에 맞장구 치는 느낌이 있다. 아, 알겠어. 이런 느낌 그냥. 근데 that's why나 that explains why는 논리적으로 아, 바로 그런 이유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지금 휘발유 가격이 많이 올라가는군요. 이럴 때는 no wonder가 아니고 oh, that's why, that explains why. 논리적 이해 영역이라는 얘기죠. 조금은 감이 잡히세요? 조금? 자, 조금 이해 감이 잡혀서 될 문제가 아니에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확실하게 이해해야 돼요. 자, 보세요. 광화문에서 차가 너무 막혔다 하니까 아, 그래서 늦었구나. 이런 맞장구 치는 느낌. No wonder you are late. No wonder you are late. 아시겠죠? 어젯밤에 새벽 2시까지 술 먹었잖아. 이러면 No wonder you are tired. No wonder you look tired. 논리적으로 이해하는 게 아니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너가 오늘 피곤해 보이는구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많이 다른 표현입니다. 그래서 섞어 쓸 수 있을 때도 있지만 섞어 쓸 수 없는 경우가 훨씬 많다는 거를 말씀 먼저 한번 드리고 싶어요. 자, 조금 이해가 되세요?
자, 이해가 되시길 바라고 오히려 제가 어찌 보면은 no wonder와 that's why를 처음부터 비교를 안 해드리고 넘어가 버리려고 그러다가 넘어가 버리니 저도 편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거를 좀 이해시키고 싶어서 그랬었어요. 자, 그럼 1번 modal examples.
여러분, 이건 진짜 대단한 거예요. 왜? 이거 설명하는 게 솔직히 무리가 안 따를 수가 없거든요. 왜냐면 무 자르듯이 못 자른다니까요. 근데 자기가 독학자로서 한국에서 영어를 파본 사람으로서 아, 이게 뭐야, 언제 이거 쓰고 언제 이거 해야 돼. 그게 본인이 너무 그거가 궁금했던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깨달은 거를 우리한테 그냥 들어보면 애매한 부분도 있어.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도 솔직히 있을 거예요. 근데 이 정도까지 설명해 주는 경우가 저는 일단 잘 못 봤어요. 그러니까 뭐가 뭐다. 이거는 쉽게 설명이 되는데 이거 두 개의 어떤 경우가 잘 맞냐. 특히 이렇게 애매한 경우. 왜냐면 이게 다 약간 뭐랄까 뉘앙스 반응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게 생각보다 설명이 어려운 건데 대단하신 거예요, 진짜. 그냥 다 뭐 감동이네. 여기 아까 다시 보시면은 다 뭐 감동이네. 역사에 남는 강의네. 왜 그러겠어요? 왜? 어떤 이런 댓글이 진짜 많이 달려요. 이 사람 뻥치는 거라고. 이 사람 미국에서 살다 왔는데 그냥 우리한테 강의 팔라고 한국에서 영어 하는 거 불가능하다고 해내셨잖아요. 그냥 그런 댓글이 의외로 많이 달려요, 여러분. 안 된다. 그러니까 고정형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안타깝죠. 왜? 우리 이제 될 것 같은데. 이제 우린 진짜 다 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김재우 선생님 인강뿐만 아니라 한국에서 영어 해낸 분들 꽤 많아요. 그 다음에 점점 점점 그건 퍼질 거예요. 왜? 챗GPT 생겼죠. 넷플릭스 있죠. 그 다음에 우리가 OTT를 통해서 영어 자막, 한글 자막, 무자막을 너무 완벽하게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영어하기 좋은 환경이에요. 진짜로. 완벽한 환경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할 수 있다. 시간이 오래 걸릴 뿐 누구나 할 수 있다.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오늘도 우당탕탕 도전 한번 해보면 오늘 조금 어려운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자, 우당탕탕 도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영어를 저는 영어를 지금 한국말도 거예요. 저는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 요거 말씀드리고 싶네. 제가 짤 캡처해놨었는데 제가 황정민 배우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배우가 몇 있어요. 그래서 그분이 그 나영석 씨가 하는 그 유튜브 예능에 나왔길래 제가 너무 재밌게 밥 먹으면서 봤는데 역시나 인상 깊은 부분이 있었어요. 황정민 배우가 그 장군의 아들에서 우미관 주인으로 대사 한마디, 그 다음에 심지어 그게 후시 녹음이에요. 나중에 성우들이 녹음하는 건데 어쨌든 대사 한마디짜리 배역을 받았는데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는 이제 영화계 진출하고 싶고 정말로 운이 좋게 배역 하나 처음으로 받았고 대사 한마디라서 많지도 않아.
정말로 열심히 연습을 하고 갔는데 그 한마디가 안 나오더래요. 그래서 막 제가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막 저 새끼 누구야? 막 이런 식으로 그랬대요. 그러니까 뭐예요? 황정민 씨가 여러분 일어 한 거예요? 영어 한 거예요? 한국말 하는데도 이게 언어라는 게 여러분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상황에 따라서 언어가 안 나올 수도 있는데 하물며 영어가 잘 안 나오는 거는 여러분 너무 지극히 정상이라서 내가 영어가 안 나오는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안 받을 자신 있으시죠? 그럼 영어는 더 빨리 늘어요. 근데 다 스트레스 받아서 결국 포기하는 거거든요. 당연한 거죠. 그럼 어린이들이 영어를 쑥쑥 배운다고 걔네들이 막 스트레스를 안 받았을까요? Struggling 한 거예요, 걔네들도요. 그게 우리한테 보이지 않은 거지. 어린이들도 답답하니까 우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쵸? 아무튼 언어라는 게 그렇다. 저도 방금 주어랑 목적어가 꼬인 거예요. 영어를, 그러니까 영어랑 저랑 지금 주어랑 목적어가 꼬여 제가 영어가 목적어야 되는데 주어로 가버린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 언어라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아셨죠? 우리가 당연하게 한다고 해서 언어라는 게 생각보다 술술 되는 건 아니다. 아셨죠? 그래서 이제 도전해보면은 제 상황에 해당하는 딱 맞는 단어가 생각이 안 납니다. 저는 이걸 어떻게 할 것 같냐면은 I cannot come up with a specific word for my situation. 딱 이럴 것 같아요. 아, 이거는 깔끔하죠? Come up with가 이렇게 딱 꺼내는 거거든요. 제가 뭐라고 정확하게 설명이 안 되는데 아무튼 I cannot come up with a specific word for my this situation. 딱 이렇게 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화가 나보다 내 감정을 더 잘 표현할 수 있는 단어는 없는 듯해. There is no word 화가 나. There is no such a word 화가 나. 아, 그러니까 there is no word 어떻게 해야 되지? There isn't better word which can describe my emotion better than 화가 나. 전 이럴 것 같아요. There is no such a word at this moment. There is no such a word which can describe my expression better than 화가 나. 이게 뭐 문법적으로 맞는지 모르겠는데 I'm angry. 그러니까 맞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요 정도로 한다. 그다음에 전시회 너무 멋졌어요. 오후 시간에 이보다 더 잘 보낼 수가 있을까? What an exhibition. What a nice exhibition. 그러면 그게 감탄문인가요? 아무튼 감탄문 써보고 싶어서 의도적으로 해봤어요. 아니면은 It is amazing exhibition. Can we spend 뭐죠? Can we spend afternoon better than this? 이렇게 해야 되나? Can we spend afternoon better than this? 이보다 더 잘 보낼 수가 있을까? There is no better afternoon. 아, there is, 아, 모르겠다. 아무튼 can we spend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비교급으로 저도 좀 최상을 표현해보고 싶은데 어렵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여기 계속 여러분 버벅댄 게 뭐였냐면은요.
재우쌤 인강 들으면서 최상급을 비교급으로 표현하는 거 우리가 많이 배웠잖아요. 그걸 좀 어떻게든 이제 해보려고 끄집어내는 과정이 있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잘 익숙하지가 않아서. 근데 자꾸 반복하면 됩니다, 여러분. 결국엔. 남은 치즈를 어디다 써야 할지 모르겠네. I'm not sure where we should the leftover cheese. 그러면 되나? I have no idea. I have no idea도 되고요. I have no idea. Where can you use this leftover cheese? 그러면 될 것 같은데요. Dual 모니터를 쓰면은 편리해. 동시에 여러 가지 작업을 하거나 작업을 바꿔가며 하는 게 가능하거든. 단점은 찾을 수가 없어. You know what? Dual monitor, using dual monitor is so convenient. 아, 여러분 저 지금 동명사 주어 썼어요. 이거 진짜 장죽의 발전이. 이게 저는 아직 김재우 인강을 저는 복습 교실 때부터 제대로 할 거거든요. 저는 그냥 새겨진 거예요. Using dual monitor is so convenient, so useful. We can do multitask or we can switch our job easily, easily. There's no bad thing about it. We can't find any bad thing about it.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볼까요 이제? 오늘은 여러분 I can think of 배우는 날이에요. 아, 이거 진짜 많이 쓰는 단어인데 저는 이거를 이 상황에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이게 진짜 1초도 떠오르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배워야 되는 거예요. 너무 이게 심플하게 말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제 상황에 딱 맞는 단어가 생각이 안 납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I can think of the right word. 여러분 이것도 think of. 그러니까 think of가 아니라 think of. I can think of the right word for my situation. 그러니까 right word를 내 상황에 그러니까 내 상황에 맞는 right word를 떠올릴 수가 없다. 그다음에 뭐요? I can think of a better word to describe how I feel than angry. Angry보다 내 감정을 지금 더 잘 표현할 수 있는 단어를 찾을 수가 없다. 그다음에 아, what a nice exhibition. 저 맞았네요. 이거 저 맞나 안 맞나 틀렸나 이게 긴가민가하면서 썼는데 I can't think of a better way to spend my afternoon off. 그러니까 spend off 쓴 게 저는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깔끔하고. I can't think of a better way to spend my afternoon off죠. 예? 그다음에 뭐요? 사용. I can't think of use for all this leftover cheese. 어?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모르겠네. 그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using dual monitors is really convenient and I can multitask. 아, multitask를 동사로 써버릴 수가 있거든요. I can multitask or switch between tasks. I can't think of any downside. Downside가 단점이래요. 얼마나 쉬운 거예요. Side인데 down. 그러니까 upside는 장점이겠죠? 그렇게 추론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이제 복습하면서 끝낼까요, 여러분? I can't think of the right word for my situation. 요 정도로 여러분 읽으실 수 있으셔야 돼요. 그다음에 I can't think of a better word to describe how I feel than angry. 여러분 제가 자꾸 하니까 좀 느는 것 같아요, 저는요.
What a nice exhibition. I can't think of a better way to spend my afternoon off. 이렇게 하면 되겠죠? I can't think of a use for all this leftover cheese. Using dual monitors is very convenient. I can multitask or switch between tasks. I can't think of any downside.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렇죠? 여러분, 요걸 하셔야 돼요. 저는 그러니까 3000시간에서 1500시간에서 1200시간을 끝낸 사람이라서 임계점이 넘어간 거지 나도 넘어갔으면 좋겠다. 안 돼요. 언어라는 거는 뭐 능력 있는 사람은 조금 빨리 갈 수도 있겠지만 한계라는 게 명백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밀도 있게 1000에서 200, 1000, 2000시간, 아니, 1000에서 2000시간 채워야 됩니다. 그럼 무조건 돼요. 무조건 돼요. 저는 내년 2025년 세계에는 영어라는 게 없을 거라니까요. 일어, 베트남어 이런 게 처음 들어갈 거라니까요. 인생이 바뀌는 순간인 거예요, 여러분. 어? 너무 좋죠? 그 다음에 이제 단어를 여러분 무조건 열심히 외워야 되는데 단어를 안 외우면 특히 성인은 여러분 뇌과학 관점에서 단어를 외우는 민감기는 아주 팔팔하게 살아있기 때문에 단어를 외운다고 영어가 끝나는 게 아니라 단어를 외운 다음에 예문을 본 다음에 그 다음에 김재호 선생님 같이 유기적으로 엮어주는 인강을 본 다음에 consuming을 해야 돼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별로 안 어려워요. 그 다음에 이런 좋은 시스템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제가 아무리 봐도 너무 좋아요. 그래서 우선순위 1400을 우리가 뽑아놨기 때문에 그다음 회화 2000개는 뭐다? 프렌즈 제가 보잖아요, 여러분. 일단은 1400개는 뭐예요? 이케나 선생님께서 영어만 아니라 어떤 언어를 배우던 간에 여러분이 영어를 stage 2, 그러니까 중급 레벨로 가고 싶으면 최소한 2000단어는 알아야 된다. 여기는 1000에서 1500이지만 영상 후반부에 2000단어까지는 외워야 된다. 여기 저희가 다 제공하잖아요. 그렇죠? 영어 독립 단어 네이버에서 검색하셔도 되고 상단 링크를 참고하셔도 되십니다. 그다음에 뭐예요? 그다음에 프렌즈에서 여러분이 6,000개를 우리가 필요한데 최소 6,000개 단어가 필요한데 그거를 우리가 몇 분포로 보면은 2,000개라는 게 이만큼이고 모르는 게 이만큼인데 여러분들 생각보다 이게 중요합니다. 결국에 이게 몰라서 결국에는 해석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거 모르면 아예 안 되는 거고요. 근데 이거를 다 외웠다? 그러면 이게 막 98%가 들리냐? 안 들려요. 왜? 구동사가 쓰였기 때문에. get은 밥 먹듯이 쓰였는데 get이 뭐 얻다 뭐 이것만 아니라 get off, get out, get in 뭐 이런 걸로 쓰이기 때문에 구동사를 좀 알아야 된다. 그래서 구동사 그럼 김재호 선생님 인강을 들으면 되는 거고 다음에 구동사 김재호 선생님 구동사 강연이랑 지금 인강 듣고 2000개 외운 다음에 프렌즈를 본다? 그럼 제가 볼 때 60%까지 알아들으실 수가 있어요. 그 대신 2000개 딸딸 외우셔야 됩니다. 2000개 딸딸. 그다음에 김재호 선생님 인강의 예문을 완전히 씹어 먹어야 돼요. 예문은 진짜 완전히 씹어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책만으로는 부족해. 예문이 부족하거든요. 그 정도 하면 되죠. 그 다음에 이 영어 독립 단어 할 때도 예문 보셔야 된다. 그러면은 제가 볼 때 자막 켜시면은 와, 진짜 60% 이상은 아실 거예요. 자막 안 키면은 50% 못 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려면 한 5,000개, 5,000개까지는 외워야 돼. 영화까지는 외워야 돼. 단어는요. 은근히 단어가 많이 나와요, 여러분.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아무튼 김재우 선생님 우리가 인강은 명품 인강이다. 대한민국 역사에 남을 인강이라고 많은 분들이 칭찬해 주신 인강이기 때문에 꼭 들어보셨으면 좋겠다고 강력하게 추천드리면서 저는 64강 우당탕탕 영어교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